네, 오늘 아침 6시 뉴스, 저는 아침에 항상 SBS 6시 뉴스를 보는데 금방 한 1분 전에 또 이찬원 가수 선한 기부 영향력 행사 소식이 메인 뉴스에 그것도 이제 지상파잖아요. SBS 나오길래 또 급하게 금방 또 편스토랑을 편집해서 올리자마자 바로 나오길래 조금 전에 알았더라면 같이 해서 편성을 편집을 했을 텐데, 그러나 또 이런 어떤 SBS 지상파에 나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렇게 편집을 해봤습니다. 영상을 한번 보게 되면 어린이날을 맞아서 이렇게 요 힘을 내세요 노래, 힘을 내세요 노래 부르는 그 장면인 것 같아요. 포즈가 힘을 내세요. 그리고 또 어린이날 아주 소아암 환아들 힘을 내세요라는 그 어떤 주제와 딱 맞기 때문에 아마 힘을 내세요라는 노래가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요거는 이제 옛날 뽕숭아학당인가요? 그때 나온 그런 어떤 화면 캡처 영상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가수 션 씨라고, 이분은 전 세계 어린이를 위해서 기부 마라톤을 진행했다는 뉴스가 오늘 세 분, 가수 세 명의 이런 어떤 선한 기부 영향력 뉴스가 SBS 뉴스에 이렇게 나와서 한번 편집해 봤습니다. 뭐 이찬원 가수는 이런 200만 원 뿐만 아니라 영남대학교에 4,500만 원 1인당 100만 원씩 장학금을 엄마 팬 찬스께서 이렇게 장학금 전달식이 있었고, 그 다음에 이제 불우 어린이에게 김장 이렇게 나누기 40만 원 기부를 했고, 그리고 또 곳곳에서 익명으로 이찬원 가수의 팬인데 익명으로 아주 불우 이웃에게 연탄 무료 배달, 그리고 그 당시에 한 300만 원 정도를 이렇게 익명으로 기꺼이 기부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이찬원 가수 생일날 맞이하면은 또 이런 최돌 셀럽 미디어 기부를 이렇게 행사를 하고, 수시로 또 이렇게 아마 1년에 한 30번 이상 이렇게 쭉 기부를 하는 것으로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물론 이찬원 가수가 하는 기부도 있지만 이찬원 가수의 팬분들께서 하는 기부가 또 더 많은 것 같아요. 그게 이제 이찬원 가수가 있기 때문에 팬들이 그런 어떤 기부 행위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같은 동일선상에서 봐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무튼 오늘 아침 6시 뉴스에 이찬원 가수의 기부 이런 어떤 뉴스가 나와서 또 한번 급하게 편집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